씨앗만으로는 씨의 정체를 알 수 없습니다. 열매가 맺힌 후에야 씨앗의 정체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겉모습만으로는 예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자유인이 되었는지, 육체에 갇혀 있으면서도 자유인처럼 행동하는 위선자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언제나 육체의 욕망과 성령을 따르는 삶 사이에서 심각한 갈등을 겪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성령을 따르는 사람들이지만 성령과 육체는 적대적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육체의 욕망을 따르지 않으려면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육체는 우리를 만족시켜줄 즐거움을 원합니다. 그것들은 음행과 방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술 취함과 흥청망청 먹고 마시는 방탕함 같은 것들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내어주는 것은 원수 맺음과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분쟁과 분열뿐입니다. 이것은 육체의 욕망을 따르는 사람들이 맺는 열매입니다. 그들은 날마다 육신의 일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육신의 생각은 우리를 사망으로 인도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께 품는 적대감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육신에 있는 자들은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으며 성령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성경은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 즉 육체의 욕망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고 경고합니다. 반대로 성령을 따르는 사람들은 육체의 욕망을 이겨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적대감을 품게 하는 육체의 모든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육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따라가게 합니다. 성령을 따르는 사람들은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함과 온유와 절제로 가득합니다. 이로 인해 그리스도인의 삶은 생명과 평안함입니다. 이것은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의 열매입니다. 이 열매가 맺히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성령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십니다. 우리는 삶의 열매로 내가 육체의 욕망을 따르는 사람인지 성령을 따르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동료와 친구들이 보는 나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인지 육체의 노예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열매는 거울입니다. 열매를 통해 내가 위선자인지 그리스도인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내 삶에는 어떤 열매들이 맺혀 있나요? 두 번째, 랑원들이 보는 나의 모습에는 어떤 열매들이 보이는지 나눠보세요. 세 번째, 육체의 욕망을 따라가는 것과 성령을 따르는 것 중 나를 만족시켜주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네 번째, 성령을 따라가는 것이 어렵다면 왜 어렵다고 생각하는지 나눠보세요. 성경은 성령을 따르는 것과 육체의 욕망을 따르는 것은 개인의 결단과 선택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성령을 따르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육체의 욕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육체의 욕망을 따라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성령을 따르기를 오늘 결단하십시오. 결단한다고 지금 당장 성령의 열매를 보지 못하겠지만 성령을 따라가기를 결단한다면 육체의 욕망이 이 선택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